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주술회전의 고조 사토루입니다. 저도 주술회전 이 애니를 이제 보면서 너무 이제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제 이타도리 유지랑 여기 뒤에 건방지게 앉아있는 유지랑 이 고조를 구매하게 됐는데요. 미개봉으로 두 개를 구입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나왔어요. 생각보다 가격대를 좀 비싸게 주고 산 그 느낌이 있는데, 그래도 프리미엄이 붙기 전에 빨리 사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구매하게 됐고, 둘 다 미개봉으로 구입하게 됐습니다. 요즘 구하기 좀 힘들 거예요. 이거 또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다 좋아. 다 좋은데 박스가 너무 작아. 박스가 너무 작아요. 일단 한 번도 안 뜯어본 건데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뒤 표지 이렇게 보는데 뭐 가까이서 보면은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건방지게 이제 이렇게 안대 벗은 것도 있고, 캐릭터가 매력적이에요. 아주 아주 매력적이에요. 안대 낀 캐릭터는 그렇게 많이 없는데 아무튼 매력적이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이 헤드가 두 개가 있어서 저는 이제 일단 이렇게 헤드가 두 개 있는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. 뭐 이건 배경지 이런 건 필요 없고, 이제 블라스터 안에 보면은 이렇게 본체 되게 심플해요. 캐릭터 자체가 되게 심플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잘 뭐 도색 미스나 이렇게 잘 못 나왔을 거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. 개봉하도록 해볼게요. 아, 이 순간이 제일 좋아. 일단은 껍데기 벗기고, 어우씨 좀 나와라 임마. 흠잡을 게 없어요. 특별히 뭐 도색 미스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없어요. 되게 단촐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눈도 안 보이고 입만 보이는데, 이게 특유의 그 이제 여유만만한 얼굴이랑 이 눈 부분에 이 명암 이렇게 들어가 있는 느낌도 잘 살려 있고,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머리카락 부분들이 되게 이제 좀 조잡해 보인다 느낌이 있지만 실물로 이제 받았을 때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굉장히 잘 나왔어요. 굉장히 잘 나왔고, 웃돌이 이게 상의랑 이제 하의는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관절 뒤로는 많이 꺾이네요. 이 정도로고, 목 같은 경우도 이중으로 이쪽 그 상체 목도 있고 이 바로 위에 바로 턱선 밑에 목도 있기 때문에 목 관절 또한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. 역시 단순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 팔 구조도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요. 팔꿈치 그리고 손목 비교적 단단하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. 요즘 관절 정도를 액션 피규어들이 잘 나와주고 있어서 아주 칭찬합니다. 뭐 이쪽 밑에 스커트 부분, 이제 스커트는 아니지만 이쪽 상체 옷도리 부분도 연질로 돼 있어서 이렇게 찢어도 개입이 많이 안 되고 잘 가동됩니다. 무릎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엄청 많이 접히고 관절 강도 또한 굉장히 단단합니다. 발목 그리고 앞꿈치 잘 움직입니다. 솔직히 뭐 이렇게 단순한 캐릭터를 좀 잘 못 만들면은 이제는 뭐 선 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부속을 보면은 비싼 가격에 비해 아쉽지만 이 좀 잘생긴 헤드, 이게 이 영상이나 사진 봤을 때는 이 헤드의 이 날리는 머리카락 부분들이 굉장히 조잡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동영상에서도 살짝 그렇게 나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실물로는 그렇게 조잡해 보이지 않고, 그리고 그 애니 특유의 그 얼굴, 미소년 같은 얼굴이 이제 잘 묘사되었습니다. 역시 실눈캐나 눈 안 보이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눈 까면은 잘생기거나 강해져. 국룰이에요, 국룰. 그리고 안대를 끼고 있는, 웃고 있는, 대부분 이 캐릭터가 이제 뭐 거의 애니 세계관 최강이기 때문에 여유로워요. 포효하고 있는 건 없고, 안대를 이제 목 밑으로 이게 내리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이제 안대 여분. 그 다음은 전부 다 손파츠예요. 손파츠 부분이 이렇게 여분으로 있습니다. 이 손목 파츠가 뭐 틱톡에서도 그렇고 이 주술회전 이제 그 영역 전개 할 때 항상 나오는 이 손 모양인데 요즘 틱톡에 굉장히 많이 보여요. 한번 헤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헤드는 이거는 과연 어떻게 할까? 앞머리를, 헤드를 한번 뽑아 볼게요. 이렇게 뽑아보고, 헤드는 그냥 이렇게 그냥 냅다 뽑히네. 앞머리를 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빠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냥 넣어주면은 그냥 손쉽게 헤드를 교체할 수 있어요. 뭐 별거 없네. 일단 머리 내린 걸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안대를 목에 이렇게 걸쳐있는 느낌으로 하고 목을 이런 식으로 끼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거 뭐 마스크가 돼버렸냐? 이런 식으로 안대를 벗는 포즈를 취할 수 있고, 이 손목 파츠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관절 정도가 괜찮아가지고 요즘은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안대를 벗고 있는 영역 전개하는 그 손 파츠 이렇게 하고, 손목 파츠를 하나 더 요렇게 애니에 나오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됩니다. 되게 단순해요. 아, 이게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제 이펙트 파츠나 이런 거는 이제 이타도리 같은 경우는 있었는데 이 고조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맨몸으로밖에 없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격대가 상당히 높아져 가지고 프리미엄도 많이 붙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구하려고 하는데, 개인적으로 이 애니에 이제 좀 재밌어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캐릭터를 이렇게 같이 구매하게 됐는데 솔직히 shf 치고 굉장히 잘 나왔어요. Figma는 올백 제품들이 솔직히 좀 어색하고 이질감이 있는데 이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올백 모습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지금 이렇게 유지 같은 경우도 올백 모습 너무 멋있게 잘 나왔죠? 멋있어요. 이 의자 또한 너무 잘 어울리게 이렇게 있고, 고조 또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유지가 더 강해 보이죠? 피규어로 봤을 때는 되게 뭔가 헌터 헌터의 키르아를 닮은 듯한 느낌인데 아무튼 굉장히 잘 나왔고 갖고 놀기에 굉장히 부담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구매할 수 있을 때 꼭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